자, 이번 영상에서는 빌딩앤파이터를 플레이할 때 매일 꼭 해야 하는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이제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체크하시고 꼬뇽 샵 공삼이이 입력하시면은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후원으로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매일 꼭 해야 하는 것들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는 피브이피입니다. 피브이피는 매일 오 회 무료로 할 수가 있고요. 또 일간 랭킹 보상으로 다이아를 매일 지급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미션을 누르시고 피브이피 여기를 누르시면은 랭크 결투장이라고 있습니다. 어, 무료 입장 오 회라고 써있죠. 그래서 매일 다섯 번을 무료로 할 수가 있는데, 매일 다섯 번 플레이를 해서 등급을 올리시면은 일간 랭킹 보상으로 매일매일 다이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랭크 달성 보상으로도 이렇게 다이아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해야 하는 것 중에 필수로 이 피브이피를 꼭 해줘야 되고요. 다음으로는 행동력 핫타임입니다. 행동력 핫타임은 여기 이벤트를 누르시고 행동력 지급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매 시간마다 행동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중요한 점, 십오 시간 넘어도 다이아를 사용해서 행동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량의 다이아로 다시 받아줄 수가 있고요. 시간을 놓쳤더라도 이렇게 받을 수 있으니까 매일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프리미엄 샵에서 매일매일 달러 획득입니다. 이제 캐시 상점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일일 패키지, 주간 패키지, 월간 패키지가 있습니다. 어, 여기 무료 상자가 써있죠. 요거를 눌러서 매일매일 달러를 받아주시면 돼요. 주간 패키지 같은 경우는 어, 매주 월요일날 재구매가 가능하고요. 월간 패키지도 매월 일 일에 요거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일일 패키지 매일 받거나 어, 주간 월간마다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페스티벌 티켓 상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페스티벌이라고 있는데 페스티벌은 어, 매일 미션이 있어요. 그래서 매일 이런 식으로 완료를 한 다음에 티켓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티켓 상점을 보시면은 각종 아이템 교환이 가능해요. 일단 요거는 또 개인적인 생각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일 순위는 장신구 교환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요거는 얻는 것 자체가 무과금으로서는 좀 힘들기 때문에 저는 요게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순위는 파워스톤, 왜냐면 스킬 성장을 할 수가 있죠. 능력치도 올려주기 때문에 저는 이 순위는 파워스톤, 삼 순위는 이제 부하 영입 카드나 아니면은 중급 캐릭터 경험치, 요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험치 칩 같은 경우는 컬렉션 때문에 다른 캐릭터도 키워줘야 되거든요. 근데 레벨 일부터 어 직접 육성을 하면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험치 칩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부하칩이랑 다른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좀 우선순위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하 영입 카드도 중요하니까 요것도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부하조가 선택 상자나 아니면 인장 선택 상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섯 번째는 페스티벌 출석입니다. 자, 페스티벌 보시면은 출석하고 응모하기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출석을 안 해도 빨간 표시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놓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빨간 표시가 뜨지 않더라도 일일이 이렇게 확인한 다음에 출석하기 눌러서 아이템 받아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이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빨간 표시가 안 나와서 놓치기 쉬우니까 매일매일 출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클랜입니다. 클랜 같은 경우는 좀 여러가지 혜택이 있죠. 일단 클랜 들어가신 다음에 자원 획득으로 각종 자원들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클랜원 목록을 보시면 이 행동력 지원을 통해서 클랜 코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요거 지원한 다음에 클랜 코인 받아가시면 되고요. 클랜 코인으로는 각종 아이템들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아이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부활 코인 요게 이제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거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랜 용병, 요거는 이제 파견을 가면은 이런 식으로 달러 수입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견 수입 획득 눌러서 이렇게 수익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경쟁 채굴입니다. 자, 경쟁 채굴 주의할 점이 있는데 요거는 자동이 아니라 수동으로 해야 돼요. 요거 보면은 뭐 자동으로 한다고 써있는데 일단 설정을 해주기 위해서 어, 수동으로 직접 해줘야 합니다. 자, 일단 하는 방법을 얘기를 하자면 미션 들어가신 다음에 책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경쟁 채굴 시간이 있습니다. 하루에 두 번을 할 수가 있고요. 오전 여섯 시에 초기화가 됩니다. 자, 들어가셔서 이 시간에 이제 채굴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채굴을 누르고 이쪽에 뭐 채굴 어쩌고 저쩌고 뜰 거예요. 그럼 여기 들어간 다음에 직접 공격을 해주셔야 합니다. 일단 포지션을 잡아놔야 채굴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입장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행동력 구매입니다. 행동력 구매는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매 정도 구매를 해주는 게 좋아요. 무과금 기준이고요. 자, 여기 행동력 플러스를 누르시면은 행동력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이아를 눌러서 구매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거를 구매하면 구매할수록 비용이 늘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은 하루에 한두 번 정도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스캔입니다. 이제 여기 오른쪽 하단 보시면은 무료 일이라고 써있죠. 요거를 통해서 이제 스캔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스캔할 위치를 선택해주세요. 이렇게 써있는데, 만약에 외출을 안 하신다 그러면은 어, 자기 있는 자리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왜냐면 여기 주위에 뜨는 거 이제 먹어야 되니까. 근데 외출을 하신다 그러면은 뭐 이쪽으로 외출을 하면 여기 눌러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스캔할 위치를 어, 선택을 해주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스캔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아이템들이 나와줬고요. 요거를 이제 받아주기 위해서는 직접 가져야 돼요. 그래서 아, 번거롭죠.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도장 버튼이 나오잖아요. 요거는 빌딩마다 나옵니다. 그래서 제 주위에 이런 식으로 빌딩이 있다. 그러면 이거를 눌러서 아이템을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받아가시면 되고요. 이제 핸드폰을 들고 어, 직접 플레이를 해가지고 만약에 제가 이쪽으로 간다. 그럼 여기 주위 스킨이 뜨겠죠. 그럼 여기에서 또 도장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한 채굴, 어, 채굴 하면은 이런 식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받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상점입니다. 이제 상점 보시면은 각종 아이템 구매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저는 석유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요거는 뭐 공성전 할 때나 아니면 영토 확장을 할 때 필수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요게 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여기 있는 거 어 그냥 다 구매해도 상관없어요. 물론 달러가 남는다면은 어 전부 다 구매하면 상관없지만 달러가 부족하다면은 뭐 어쩔 수가 없죠. 그리고 식량도 어 이것도 필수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 다 구매를 해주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직 달러가 어, 넉넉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매를 해주는데 나중에는 이 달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석유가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어, 저는 고급 상점에서도 석유는 구매해줍니다. 그리고 지피에스에서도 어, 이렇게 석유 구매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채굴, 어, 채굴에서도 석유 구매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빌딩앤파이터 플레이를 할 때 매일 꼭 해야 하는 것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플레이를 할 때 매일 잊지 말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아 진짜 너무나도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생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